아침 이유식인데요. 먹다가 거부를 해가지고 포기했습니다. 제가 160 정도 담았는데 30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알 수 없음. 왜 그러셨어요? 떡빵은 잘 먹으면서. 엄마가 만든 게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언니들도 지금은 괜찮은데 너무 안 먹게 되면 시판도 조금씩 먹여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언니들이 먹이는 시판을 두세 개 얻어서 먹여봤는데 엄청 잘 먹어요, 그거는. <laughs> 응가해? 조금 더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시도해보는 중. 진짜 이게 제가 만든 게 맛이 없는 건지 그날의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건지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침이라서 배고플 건데. <laughs> 캡슐 샀어요. 제일 마일드하면서 산미가 있는 거, 제일 다크한 거. 극과 극 조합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곧 돌스냅이 있어가지고 요새 세버지랑 같이 운동하고 있거든요. 너무 배고플 때 간단하게 먹을 게 없을까 하다가 꼬박꼬박 시켜봤어요. 숟가루 맛이 맛있다 해가지고 이거 우유 라떼 요새 빠져있는데 이게 맛있다 해가지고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구운란도 요즘 팔더라고요. 동물복지 계란으로 샀어요. 오랜만에 저희 이불 간단하죠? 아, 엄마 갈게요, 윤서씨. 엄마 갈게요. 오늘은 9월 1일 일요일입니다. 벌써 9월이라니. 취직한 지 1년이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진짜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집 앞에 브런치 카페 갔다 오려고요. <laughs> 이유식 먹이고 있는데 완전 전쟁이다, 전쟁. 90개월에 이유식 거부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인지 맛이 없어서 저러는 건지 모르겠네. 결국 윤서가 이겼구만. 아빠의 패션 좀 보세요.
이거 왔어, 그래서.
이모 왔어요.
자꾸 들어오는데?
그러네.
먹어볼까? 방울토마토 익혀가지고 껍데기. 다 먹을 때 다 나오지.
저희 아빠 돼지지.
아빠는 브런치 카페 얼마나 쓰는 거야 대체?
<laughs> 이럴 거면 그냥 국밥이나 먹으러 가지 그랬어.
진짜 진짜 편하다. 이게 수유실을 따로 안 찾아도 되고 내가 따로 눕혀서 안 해도 되니까. 쇼팔테 강력 추천. 진작에 알았어야 되는데. 윤서봐.
몇 살인가?
아니, 새우살.
아, 진짜. 갔다 올게요.
윤서 아빠 빠빠이 했어요. 이건 지도리밥 토마토즙입니다. 새우살이야. 윤서 처음 먹는 거. 여러분, 제가 드디어 <laughs> 시판에 발을 들였습니다. 요새 윤서가 밥을 많이 안 먹거든요. 뜨거워? 아, 응가해? 두 숟갈 먹었는데 지금 응가하는 거야? 여기 의자에 무슨 마법이 걸려있나? 윤서가 밥을 너무 안 먹어가지고 언니들이 시판 준 것도 좀 먹여보고 하니까 좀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동네에 수제 이유식 가게가 있길래 몇 팩을 좀 시켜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메뉴가 진짜 진짜 다양해요. 윤서가 지금 새로 먹는 것들이 많아졌어. 새우도 처음 먹어보고 연두도 처음 먹어보고, 그지? 어젠 쑥갓도 먹어보고, 그지? 어제도 한 끼를 여기서 만든 걸 먹였는데 반밖에 안 먹었단 말이죠. 이게 진짜 맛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그냥 별로 안 먹고 싶었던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좀 이유식 먹는 텀을 좀 늘려보려고요. 배고프면 좀 잘 먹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래저래 실험 중입니다. <laughs> 아예 이제 제가 만드는 걸 포기하느냐 그건 아니고요. 시간 있으면 만들 거예요. 일단은 뭐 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할 줄 아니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만들려고. 오늘 또 잘 먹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이제 날이 많이 선선해졌어요. 윤서의 첫 가을이야. 날이 많이 많이 선선해졌어요. 아직 낮엔 조금 덥긴 하지만 문화센터 가을 학기가 시작되는 날이고요. 원래 제가 조동 언니들이랑 같이 다녔잖아요. 근데 조동 친구들이 이제 어린이집을 가거든요. 그래서 이번 학기부터는 윤서 혼자 다녀야 됩니다. 두 번째 학기라서 큰 걱정은 안 되는데 조금 외롭긴 할 것 같아요. 150 담았는데 거의 다 먹긴 했지만 꽤나 오래 걸렸어요. 추운데? 살짝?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좀 더웠단 말이죠. 가을이 진짜 오긴 오나 봐요. 가을 되면 더 야외 같은 데를 여기저기 많이 다닐 수 있으니까 또 기대가 됩니다. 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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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다다다다다다. 어디 가는 거야? 엄마라고? 색깔이 왜 이래? 문센 시간이 원래 수업보다 한 2시간 정도 빠르거든요. 그래서 문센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백화점에서 이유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거기 전자레인지도 있고 데우기가 엄청 편한 곳이지만 제가 이거 죽통 한번 써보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다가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3시간 내로 먹을 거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 담아가는 걸로 하고 문센 끝나고 어머님 댁 가서 저녁까지 먹을 것 같습니다. 앞머리를 제가 잘못 잘라가지고 완전 바보가 되었어요. 그럼 짐 마저 챙기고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 아이, 아이 예쁘네요. 잘생겼노. 어, 맞아. 아, 인사 엄마 먹자. 엄마 끝나가지고. 인사 여기 있네. 그렇지? 옳지, 잘 먹네. 옳지. 카레. 줄게, 줄게, 줄게. 자.
감사합니다. 천천히 먹어.
줄줄 흐른다. 은서아 밥? 맘마?
요새 자꾸 윤서 재울 때마다 같이 잠들어 버려가지고 오늘도 또 잠에 들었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오늘은 필라테스가 없어가지고 런데이 하러 나갈 거예요. 나가기 전에 너무 영상을 뚝 잘라 먹은 느낌이라서 살짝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윤쌤 가을학기 첫 수업이었고요. 원래 듣던 수업이라 가지고 그냥 수업 잘 받았고 계열수가 좀 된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을 듣다 보니까 걷는 친구들도 몇 명 있었어요. 강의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구독자분을 만난 거예요. 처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뚝딱뚝딱 거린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스럽네요. <laughs> 아무튼 너무 반가웠어요. 계열수도 같고 같은 동네고 그렇더라고요. 굉장히 신기했다. <laughs> 저는 얼른 달리기 하러 갔다가 와서 씻고 편집하고 잘 것 같아요. 2주차 세 번째 운동 갑니다. <laughs> 맛없어? 오늘 가자미가 들어갔어, 윤서야. <laughs> 그리고 윤서 밥양이 조금 늘었어요. 제가 원인을 조금 분석을 해봤는데 시판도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나 봐요. 일단은 제가 지금 시키고 있는 수제 이유식보다 베넷밀이라는 곳의 이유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거 먹으니까 되게 빨리빨리 먹더라고요. <laughs> 베베쿡이랑 베넷밀이랑 짱죽 이렇게 받아봤는데 <laughs> 윤서 스타일이 이 베넷밀인가 봐요. <laughs> 네, 베넷밀을 제가 핫딜로 구매를 했는데 당장 오는 게 아니라 가지고 지금 먹을 거는 <laughs> 어쩔 수 없이 근처에 있는 수제 이유식 가게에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이유식을 만들 거예요. 수제 이유식 가게는 제가 만든 거랑 비슷하게 먹는 것 같아서 제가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시판을 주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병행하는 걸로. 근데 확실히 시판하니까 좋은 점이 저녁에 시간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것도 그렇고 다양한 재료를 먹을 수 있는 게 좋아요. 가자미 이거 생각도 못하지. 오늘은 온전히 윤서랑 둘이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 날이에요. 요새 윤서 깨시가 진짜 많이 늘어가지고 오후에는 4시간이 기본이거든요. 오늘은 뭘 하고 보낼지 짱구를 굴려봐야겠습니다. 정 안 되면 집 근처 카페라도 다녀올까 싶어요. 일단 나가야 돼. 나가야지 시간이 좀 잘 가거든요. 나도 그래. 오늘 제 밥은 꼬박꼬박입니다. 산책 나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이 좀 시원해서 나올만 했는데 오늘 비가 올련지 조금 더워요. 집에서 커피 한 잔 내려서 윤서가 좋아하는 산책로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귀여워. 여기 제가 매일 러닝하던 곳인데 이렇게 맨발 걷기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주민들이 맨발을 걸을 수 있게 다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여기가 저희 동네 요새 핫플이에요. 날이 덥기도 하고 맨발 걷기가 좋다고 하니까 어르신들도 많이 오고 아기들도 물놀이 겸 해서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오면 완전 핫플입니다. 여기 완전 가득가득 차요. 근데 지금 아침인데도 몇 분이 나와 계십니다. 근데 진짜 잘 돼 있어요. 우선은 한 내년쯤에 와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많고 시원하고 이러니까 저 여기서 사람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 일로와, 엄마나. 자, 점심시간쯤에 배송이 되네요. 12시 반. 오늘은 고기 위주로 이유식 만들 거라서 한우 위주로 주문을 했습니다. 한우 알배추, 우엉배, 닭 아욱, 가지 당근. 한우를 먹여볼까? 윤서가 요새 안 먹어서 중량을 150으로 선택해서 주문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재니까 한 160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에 물을 좀 넣고 하면 또 170까지 되는 것 같아서 이 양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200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윤서야, 이거 뭐야? 뭐야, 왜 책 찢었어? 윤서 좋아하는 책이잖아.
왜 찢었어? 민수 좋아하는 책인데? 이놈이 이거 찢으면 돼, 안 돼? 나중에 테이프로 붙여줄게. 보드북을 안 산 내 잘못이야. 민수야, 근데 큰일 났다. 비 온다, 밖에. 우리 오늘 집에만 계속 있어야 해. 이럴 수가. 산만해, 산만해. 응? 여기서 탈출하려 하고. 산만해. 냠냠 하고 싶는 거야. 냠냠. 냠냠냠. 그렇지? 응. 제가 이유식을 거부하면서 여러 가지를 해봤댔잖아요. 이유식도 바꾸고 해봤는데 조금 너무 안 먹을 때는 치즈를 얹어서 주기도 하고, 그리고 수유 텀을 좀 많이 늘렸거든요. 진짜 배고프니까 잘 먹더라고요. 확실히 사람은 배고파야 잘 먹어. 수유 텀을 지키진 않아도 되겠다. 조금 배고파할 때까지 기다려도 되겠다. 그렇게 하면 초반 페이스가 아주 좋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산만하네. 항상 이렇게 테이블에는 좀 가지고 놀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씩 만지면서 놀거든요. 아, 치즈! 제 점심입니다. 참깨라면. 거기 있어. 일로와. 먹고 올게. 저 소스에 있어.
징글징글징글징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우리 몸은 고개 돌려. 싱글 희망
<laughs> 맞아. 우와, 이거 힘 진짜 세다. 우와. 전화 점프네. 어? 어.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게 아니라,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윤서야. <laughs> <laughs> 비가 그쳐가지고 오랜만에 둘이서 오붓하게 카페를 갈까 하다가 윤서 응가도 아직 안 했고 분유도 곧 먹을 것 같아서 <laughs> 윤서 간식 사고 장도 그냥 간단하게 보러 마트 다녀오려고요. <laughs> 아기띠가 더 좋은가 보다. 얼른 갔다 올게요. 집에 왔습니다. 안 더울 줄 알고 호기롭게 나갔는데 너무너무 더웠다, 그지? 마트에서 만두 사왔어요. 제가 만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사왔습니다. 옛날엔 군만두를 참 좋아했는데 요새는 찐만두도 너무 좋더라고요. 베이비무브에 만두를 쪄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laughs> 또 나머지는 초록마을 가서 사온 것들이고요. 무농약 팽이버섯 사왔어요. 오늘 이유식 만들 때 넣을 거고 나머지는 전부 떡뻥이. 이게 길고 얇아서 목에 걸릴 위험이 되게 적더라고요. 윤서도 이걸 되게 좋아해서 이거 2개 샀고요. 쌀티밥. 소근육 발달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사봤어요. 댕반점. <laughs> 오늘 오랜만에 셋이서 밥을 먹네.
은서야, 할매 할매가 왜 안 데리고 오냐고 그러다.
야, 맞나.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혼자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 내가 진짜 평소에 편하게 육아를 했구나 싶더라니까.
근데 더블 불고기야 오늘.
오늘 뭔가 좀 짭조름하게 먹고 싶어.
어, 슈리 맛있는데?
슈비 맛있다니까. 내 최애임. 맞다.
응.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어이 윤서네. 애기고 아빠고 뚱뚱이.
예, 반죽을 노출시키면 자연스럽게 컷이 되는 거죠.
아, 좋아. <laughs>
찾아보.
좋아.
맛있어.